안녕하세요. 국내 무형자산평가 업무 수주 일 위 업체 하이테크 감정평가법인입니다. 영업권, 특허권, 상표권, 저작권 평가에 전문화된 국내 유일 감정평가법인입니다. 지금부터 종속세 절감, 법인세 절감을 위한 영업권 평가 사례와 평가 방법을 소개드립니다. 국세청 제출을 위한 시가참조용 감정평가건이며 기준 시점에 맞춰 당사의 손익계산서와 재무상태표 중심으로 작성하였습니다. 원가법, 적산법 등 비용성의 원리에 기초한 감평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영업권의 평가는 수익환원법을 우선적으로 평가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수익환원법으로 감평이 적절하지 않을 경우 비교법, 원가법으로 감평할 수 있다 규정하고, 수익에 기반을 둔 영업권의 가치를 산정하여 검토하고 본건에 적용할 감정평가 방법을 결정하였습니다. 기업 가치, 영업투하 자본, 영업권 가치 금액을 통해 영업권의 가치액을 결정하였습니다. 자료의 객관성, 신뢰성을 감안하고 검토하여 최종 감평액을 산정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